자, 여기서 보면 지금 뭐가 보이냐면 요 사각형이 보여. 요 사각형, 요 사각형, 요 사각형이 보이잖아. 그치? 자, 요 사각형이 지금 원에 내접하고 있어. 이 원에. 자, 그러니까 내접 사각형의 성질, 얘가 몇 도인지 알 수 있지. 자, 얘가 두 대각의 합이 180도야 되니까 얘가 100도인 거야. 이해됐습니까? 얘가 100도면 난 요각을 알 수 있지. 요각은 80도야 되겠지. 이해됐어요? 자, 그 다음 또 나는 뭐 어디가 보이냐면 여기가 보이는 것 같아. 자, 요각, 이것도 내접사각형이야, 이거. 요 작은 원, 그치? 작은 원의 내접사각형이고, 자, 뭐가 얘가 80도니까 여기에 마주보고 있는 대각, 얘 몇 도겠어? 100도야 되겠지. 그래서 대각의 합이 180도잖아. 그치? 물어보는 게 지금 GEC 이거 물어보고 있다고. GEC 요각 물어보고 있으니까 100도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지. 100도. 자, 그럼 답을 골라보면 5번입니다.